국민혁명당은 제일 차 당직자 회의를 열고 다음과 같은 십이 대 원칙을 정하였다. 첫째, 우리 당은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 기둥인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과 박정희 대통령의 개발정신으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운다. 둘째, 우리 당은 한반도의 자유통일을 목표로 한다. 이를 위하여 한반도 북쪽을 불법 점거하고 있는 김정은의 북한 노동당 정권을 해체한다. 셋째, 우리 당은 한강의 기적을 이룬 대한민국의 위대한 성취를 망치는 주사파 세력을 척결한다. 또한 주사파 세력이 망쳐놓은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을 되살린다. 넷째, 우리 당은 한미동맹을 현재 미국과 이스라엘 간의 동맹의 결속도를 능가하는 더 높은 수준으로 발전시킨다. 다섯째, 우리 당은 세계 일류 지투에 부강한 대한민국 건설을 위하여 연평균 칠 퍼센트의 경제성장을 이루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를 위하여 중대기업을 열 배 확대시키는 일에 총력을 기울인다. 여섯째, 우리 당은 대한민국을 망치는 범죄적 행위를 저지르는 더불어민주당과 이를 방조하는 국민의힘 등을 자유 대한민국 헌법 정신으로 돌아오는 방향으로 앞장서서 선도한다. 일곱째, 우리 당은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수호하는 국가보안법을 수호하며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법을 반드시 저지한다. 또한 이 차 세계대전 후 독일이 반나치법을 만들어 나치에 부역했던 일당을 척결한 것과 같이 반주사파법을 제정하고 주사파 일당들과 이들이 벌여놓은 주사파 문화를 척결한다. 여덟째, 우리 당은 촛불 반동 세력이 벌인 불법적인 탄핵을 반드시 무효화한다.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주사파 나라로 만들고 제주 사삼 사건 기념사에서 남로당 나라로 선포한 문재인을 반드시 탄핵시킨다. 아홉째, 우리 당은 국가정보원을 강화하고 북한 김정은 정권의 북한 주민에 대한 인권 탄압과 폭정을 감시하는 북한 정보원을 설립하며 당의 정책 개발과 정책 실행을 위하여 광화문 연구소를 설립 운영한다. 열 번째, 우리 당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신기술 개발을 적극 지원하며 신기술을 기반으로 청년 창업이 활성화에 앞장선다. 열한 번째, 우리 당은 문재인 정권이 파기한 원자력 발전소를 원상회복하여 세계 기후 온난화를 방지하는 탄소 중립 정책에 적극 참여한다. 열두 번째, 우리 당은 광화문 애국운동에 참여한 천백오십만 애국 시민과 천이백만 기독교인, 군번을 가진 이천만 애국 국민을 기반으로 한 정당이다. 이들을 기반으로 우리는 천만 당원을 신속히 조직한다. 국민 모두가 당에 가입해 주시기를 염원합니다. 감사합니다.